만자의 기본이요. 캠프 브라보 가자. 바로 위로. 바로 위로.
그래.
올라가자. 아, 애들 많다.
어쩌라고 내렸는데.
<laughs> 많다, 근데. 생각보다 많네.
멀어서 또.
아, 내려간 애들도 있어.
캠- 캄포 마, 다 캄포 갈 것 같은데, 꼬라지가. 미안. 꼬락서니가.
세 명. 세 명 간다.
끝쪽에 내리자, 어쨌든 그럼.
알았어. 요런 데 내려가지고.
아니, 같이 내려, 어쨌든 간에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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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세팅이로 와, 빨리. 길쪽도 무섭잖아, 그렇게 가면.
빠지기 좋잖아, 이쪽이.
알았어.
열받게 하면 다 쏴 죽이고.
아무도 안 오는데.
명이네.
아, 오네. 오는데 아무도 안 와.
하나, 하나.
아니, 왔어?
하나다, 하나. 위에, 위에, 위에 있잖아. 하나.
아, 한 명이, 두 명이야. 한 팀이고, 저기 라카윈가? 그쪽이 두, 한 팀 내렸어. 중앙 쪽이다.
그러네.
쟤네 같은 팀인가?
둘이다.
어쨌든 두 명.
나 총이 없다.
나도 총이 없다. 음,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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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
총이 없어.
뭐 이상한 총 하나 있네.
죽을 것 같아, 여기서.
왜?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너 그쪽 조심해라. 글로 내렸는데 아까? 중앙이랑 왼쪽 모서리 쪽으로 내렸어. 아, 보인다. 하나 옥상에 뛰어내리네. 왼쪽, 주- 왼쪽, 왼쪽에. 이런데 주황핀 이런데 막 하나 뛰댕기고 네 주위에 하나 있을 거야. 네가 문 열었어?
어. 얘 좀 튀지 않았을까?
왜 튀어? 두 명밖에 없는데 우리. 아, 계속 계속 지금 옥상에서 파밍 중이야.
좀 멀지, 걔.
내려갔다 또. 또 내려갔다. 주황핀 쪽이다. 주황핀 쪽 두 명이다. 하나 완전 옥상.
네가 쏘는 거지.
어, 내가 쏜 거야. 아, 뭐, 엄 주황핀 두 명인 것 같아, 병이랑. 좋은 총을 먹으면.
어, 저거 총 어떻게 먹어? 옥상. 바깥에도 있다. 이거 없어. 점프.
어디 있을까?
안 돼. 안 먹네. 주황핀 쪽이라니까? 아, 지금은 안 보여?
난 못 봤어.
예. 음. 너 쏘는 거야?
아니요?
아, 칠탄이야, 얘는.
얘네 핵존 버무리인가?
어, 여기 총 많다. 니 총 있나?
안 먹네.
여기 총 많다.
만약에 먹었으면 일로 돌았을 것 같아. 이렇게 쭉. 니 오른쪽 조심해.
내 오른쪽? 있어.
어, 쭉쭉 다 털렸네.
내 앞에 붙었다.
어디?
발소리 들려. 내 앞이야. 여기, 여기.
구경하고 있어.
돈다. 니 말대로 오른쪽으로 돈다. 어, 내 앞에. 쏠게. 두 명 다. 내 앞에. 빨리, 빨리 와줘. 하나. 내 밖에 앞에 있어. 필.
아, 나이스.
니 누구야? 방금 누구 그거 한 거야? 아니지. 기절시킨 거 없지, 나.
없어, 없어.
호로록? 엠포 뭐라.
그러니까,
엠포 여기도 있다. 뭐, 뭐 좋은 거 많네야. 이거 안 먹을래. 잘 못 쓰겠다. 엄프. 개머리판. 여기 없지, 이제. 저 먹을 거 없다, 이제.
그러니까. 다 털자, 이제.
어디 내렸더라 또 아까? 잠시만. 여기, 여기도 한 팀 내렸었어.
여기 여기.
주황핀.
이런데 이런데 내린 거 아니야?
어, 주황핀 쪽에 한, 어, 약간 그런 쪽에, 그래, 니일 수도 있고, 하여튼 거리는 잘 모르겠다, 야.
라카위?
다 털고 왔겠지? 여기. 근데 왜 이렇게 거지야, 생각보다.
이 대타 필요 없지?
어, 여기 뭐 있다. 여기 다 안 먹었네. 먹을 거 많다, 야.
그 대충 털고 이 새끼들이 배가 불렀잖아.
배율 남으면 줘.
이배도 필요해, 이배?
입에는 먹었어.
네.
털다 말았냐, 얘는 진짜. <laughs> 뭐 좋은 거 위에 다 있는데. 저 못 털었네. 위를 안 털고 아래로만 털었나봐, 얘네가. 무서워서. 됐다. 좀 먹은 것 같은데. 아니네?
라카위 것들 잡으러 갈까?
차소리. 진짜 차소리인가?
길로 갈 건데 길로 나갈게.
너도 차소리 들었어? 나 진짜 차소리인가? 우리 집에? 모르겠어.
난 아직 못 들었어.
그럼 나 진짜 차소리인가 보다. 여기 털렸나? 안 털린 것 같지?
어.
조금 더 멀리 내렸나 보다. 한 팀. 뭐 필요한 거 뭐 있나?
네, 없다.
어, 가까이, 가까이 소리. 맞나 본데, 라카위. 근데 어차피 저기가 원이 좀 멀잖아, 그치?
응. 별로 이쪽으로
우리 어디로 가?
잡으러 가자.
잡으러 간다고?
새끼 잡으러 가자.
죽으면 아까운데.
심한데. 에이, 뭘 아까워. 왜 원래 아이템도 잘 나오네.
위치 몰라? 열렸, 열린 거 같은데, 이거. 안 보인다.
분명히 우리 이쪽이었는데? 맞지?
응.
왜?
여기 어디 총소리 났어. 어, 저 배 타고 간다!
어디?
저기, 우리 핑 찍은 방향으로, 노란 핑 방향으로 배가, 배가, 배가 들어온다.
잡으러 갈까? 배 타고 어디 가려고 그래?
잠시 배 타고 어쨌든 내릴 것 같은데, 그지?
응. 잡으러 가자. 대충 핀 좀 찍어봐, 니가.
어, 잠시만. 근데 지금 가까이 가기엔 또 좀, 딱 주황, 노란 거 꽂혀있는 거기로 지나갔어. 지금 안 보여. 육지에 닿은 것 같은데?
언덕에서 기다리고 있자.
응, 언덕에서 기다리자, 그냥. 혹시 올라오겠지, 뭐.
나 가는 중. 아, 우리, 우리 언덕?
응, 응. 우리 언덕 어차피 원 바뀌네, 저기도. 지금. 저, 어, 앞쪽으로 가기 좀 위험해.
이쯤에서 기다리.
또 다른 팀 있을 수도 있잖아. 지금 걔네가 걔네인지도 모르겠고. 잠시만. 얘네 타고 멀리는 못 가자. 일로 갔, 갔으려나 모르겠네.
뭐 보급 먹고 온 거 아니야?
그런가? 글쎄. 올라올까, 근데.
뭐지?
지나, 맞죠?
올 것 같아.
여기 내려야 될 것 같죠, 얘네.
그래서 갈 데가 없다.
아니, 좀 더 가서 그거 있을 수도 있긴 한데. 아, 화장실 가고 싶다, 갑자기.
우리 빨간 티 벗을까 지금?
응. 아, 이놈의 빨간 티는 왜 맨날 입는 거야? <laughs> 벗을 거면.
딴 거 입자. 싸나워 계속 걸리니까 그렇지. 어! 발견 발견 발견! 내 앞에!
어디 어디 핀 좀 찍어봐.
여기 내 앞에. 요 집, 집.
어디?
집 두 개 있는 거. 보여? 같이 쏘자. 보여, 보이면 같이 쏘자. 보여?
나 가고 있어.
나 쏘면 안 돼?
어디 바로 어 나 온다 온다. 쏴. 잠깐만. 야.
한 대 맞췄다. 나이스. 기절이다 근데.
어.
일단 죽여라.
아, 두 명, 두 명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.
아니, 아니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서 혼자 오잖아.
아, 저 있다. 저 멀리 왼쪽에 집 쪽으로 왼쪽에서 이동한다.
아, 확인. 어, 봤는데? 어디 갔어?
집 뒤로 이동. 집 뒤로 갔어. 집 뒤에 있어 그냥.
응. 아, 집 안에. 집 안에 들어갔다 얘. 어차피 얘 나와야 돼 지금. 창문에 보인다 이거. 오른쪽 나왔다.
왼쪽 집이야 오른쪽 집.
두 대. 와, 개핀데 얘 지금.
난 안 보여.
오른쪽 세로 집으로 들어갔는데 완전 개피야. 붙을까? 빨리 잡고 가고 싶은데.
자, 붙을게.
너가 붙어. 내가 멀리서 볼게 그럼. 나 지금 집 앞쪽이랑 왼쪽밖에 못 봐. 오른쪽 못 봐. 근데 피 채우고 있을 거야 아마. 걔 피 채웠을 거야 이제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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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토바이. 아, 문 앞에. 나이스. 오토바이 바로 위다. 여기 오토바이다 야. 여기 또 핫플레이스네 이쪽에. 주황핀. 공장 조심해야겠다. 우리 산 위쪽에 오토바이 내렸다. 더 가네.
오케이.
얘 어디서 죽었어?
핀 찍어놨어. 노란 핀.
어. 얘 맞는데? 왜 안 보이냐?
노란 핀 여기 있잖아요.
박스 어디 있는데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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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오케이. 사실 먹을 거 없는데.
왜 나는 먹을 게 있네.
드링크.
뭐야 이, 이 그지 같은 조끼를 먹어버렸어.
엠포. 얘 배율 없냐 지금? 얘 배율도 없는데 이러고 있었던 거야?
아니 내가 사배 먹었어.
음.
주가 사배?
아니야? 입에 쓸게. 이 카고 아니야?
맞아.
뭐 먹어. 위에 조심. 원 또 뭐네? 엄청 머네 원? 뭐야? 바로 가자.
왼쪽으로 돌아야지. 저 오토바이 한 대.
왼쪽으로 바로 가자.
나 왼쪽으로 하자. 오케이.
오토바이 아까 올라간 거야. 걔 사람 있는 거야 그거. 방금 올라갔어.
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지금 원이 멀어서 가긴 가야 돼.
아, 원 너무 빨리 준다.
싸우네? 싸울 때 하자, 그냥.
저 언덕에 있네.
보여?
올라가, 소리가.
소리 나도 들려. 일단 뛰자.
어, 저 앞에 있다.
뛰어, 일단 뛰어. 어디?
이백육십오의 언덕에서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어. 이백육십오.
오백육십오?
더블유.
응. 아, 보인다.
능선에 보여.
보이는데 일단 그냥 가자. 얘도 뛴다.
오케이.
싸우네. 쟤네 처리하고 개피 때 우리가 가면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우측도 있다. 왼쪽으로 동해야겠다, 근데.
이쪽으로 돌자.
너무 먼데? 드링크 하나 빨고 갈까? 야, 너무 앞에 싸운다.
저 있다, 앞에 있다.
뭐야.
개피다. 돌 뒤.
얘는 킬이고. 앞에 더 없어?
없을걸?
드링크는 많이 먹자. 삽에 있다.
있다. 뭐야, 야, 오른쪽에 있어.
오른쪽? 어디?
몰라, 오른쪽에 쐈어.
알겠어. 원 안에 들어와야지, 근데.
바로 앞에 있어.
알겠어. 천천히 들어가자. 원이랑 같이. 나이스. 바로 킬이다.
어.
나이스. 잘했어. 이 언덕 먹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집에 들어갈까?
싸우던 애들 다 끝인가 봐.
어. 얘네 완전 그거 개싸움했어. 우리가 늦게 들어와서 다행이다. 집도 원퍼키네. 이거 여기, 여기 있어야겠다.
어, 맞아.
저, 이 정도 있어야겠다.
조심해. 나 붕대 좀 빨게. 원 한 번만.
왜 이렇게 멀어?
자, 집 뒤로 들어가요.
어디로 가야 되냐? 왼쪽으로 갈래? 왼- 오른쪽 갈래? 왼쪽이 낫긴 낫겠다, 맞지?
어, 오른쪽은 미지의 세계라서.
음, 지금부터 가야 돼. 맞지? 삼십 초 기록 나와서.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. 오른쪽이 나으실 것 같기도 하고, 뭐. 아씨.
집 안에 있겠나? 집 피할게.
나 왼쪽 담벼락 잡자.
응, 집 피할게, 그냥.
어.
십 초. 여기 창고가 굉장히 의심스럽다. 어, 보급 바로 앞에 떨어진다, 씨. <laughs> 오른쪽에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어, 확인! 왼쪽, 왼쪽! 삼백십일.
어, 나.
어! 내 앞에도 한 명! 아, 야, 양각이야. 너 그냥 수, 너, 너 도전해라. 바위 뒤에 두 명이다. 정이라. 어, 멀리 오른쪽에 하나. 바로 앞에 하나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바로 앞에 하나. 멀리 하나, 멀리 하나.
아! 왜 이렇게 잘 쏴? 아깝다.
멀리 하나. 아깝다. 그래.
야, 제가, 제가 팀 킬이었어.
먼저 있었어, 얘네. 숨고 숨어 있었어. 어?
아, team kill, team kill.
아, 튕기라고? 야, 얘도 죽었다, 병일아.
Kill이었어.
딴 애한테.
왼쪽엔, 아, 나.
사녹은 무조건 늦게 가야겠다, 맞지?